음, 아종? 음. 그 섬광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. 어쨌든 잘 보세요. 그리고 버프 물약 항상 챙기시고, 어... 비룡으로 아까 세팅 안 해가지고 내가 독 그게 없었구나. 내가 한번 잡아볼게. 나도 이거 스렉을 잘 못 써. 쓸 줄 몰라서 못할 수도 있는데 여기 없나? 아, 여기, 여기 있나? 아종? 아, 여기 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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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종. 어? 위치가 이거는 저거네? 저기가 아니구나. 어디든 뭐 상관없잖아. 아종만 잡으면 되는 거지. 네, 한번 잡아볼게요. 소변 좀 보고 올게요. 잠깐만. 되나요? 광충? 광충 재배되면 광충 하시고, 아, 재배 안 되면 좀 파밍해서 가져오신 게. 씨발 또 쌩까네. 아, 소리 절로 갈 거야 아마. 네, 광충, 광충 있으면 좋아요. 광충. 아, 뭐야, 씨발 두 마리네. 아우 씨발 좆됐네. 쟤는 보낼게요. 쟤는 어차피 제 목표가 아니니까 이걸로 보내고, 쟤는 날아갈 거예요. 뭐 이렇게 떠있을 때 저런 거 할 때 한번 싸? 아이고 씨. 아, 이거 씨 끼고 있었지. 요럴 때 한 해주시고 또 올라갔죠? 그럼 쏴줘. 그러면 아씨 또 이렇게 하지. 그럼 여기서 대가리 한번 쳐주고. 너무 이렇게 딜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마요. 처음에는 괜찮아. 제가 막 열받아서 막 공격이 막 심할 땐 그냥 이렇게 피하시기만 해요. 일단 아이로도 있으니까 아이로한테 역을 먹을 때 사실은 지금 이제 이, 이 칼 같은 경우는 그걸 해주긴 해야 되는데 지금 어렵죠. 아, 까, 까비 못했죠. 쏴주고. 지금 사실 좀 어려운 게 쟤 또 왔네. 아, 이 미친. 저거 돌 때 한번 이렇게 해주고 쟤 보낼게요. 쟤는 또. 아니면 제가 날아가네. 그러니까 아종이 날아가네. 오케이. 저도 지금 이 검을 쓸 줄 모르니까 당황스러워. 이 칼을 자체를 쓸 줄 모르니까.
가주면 좋지. 어쨌든 체력 폭장 있으면 이제 한번 입어볼게요. 뜨고 뜨고 또 나, 날라서 지랄할 때 사죠 그냥 이렇게. 그리고 어차피 내려올 때 한 대라도 더 맞으면 되니까. 아이고, 체력 폭장 입었죠. 굴러주고 또, 또, 또 지랄, 또, 또 쏴줘. 아, 콤보를 내가 지금 제대로 못 쓰는 거 보이죠? 연속기, <laughs> 연속기를 쓸 수 있는데 내가 키를 올라갖고 갑자기 그거 헷갈려갖고. 그 다음에, 아, 이거 아니지. 요거 quick, quick, quick 키보드 쓰시면 퀵으로 안 맞으면 피해주고, F인가 뭔가 그걸로 하더만. F 뭐였지? 에프 일 뭐 일, 이, 에프 일, 에프 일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번 있고 뭐 그렇게 하더만. 그렇게 해가지고 그 조합법을 퀵 슬롯에 하나 넣어놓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걸 퀵 슬롯에 넣어놓고 그런 식으로 또 돌죠. 뿌려줘 그냥. 그러면 아, 실패. 또 이런, 이게 정면에서 때려야겠다. 이렇게 자꾸 일어나네. 마지막에 빗나가네. 요때는 도끼 모드 굴러주고 또 쏴주. 어, 씨. 아, 좀 일찍 쏘면 이렇게 돼요. 좀 늦게 쏴야 돼.
잡고 정확할 때만 집에 가는 거 못 가게 하고 이제 가려고 하겠죠. 어? 못 가게 하고. 오케이. 도끼 모드. 아, 여기 치면 안 되지. 아이씨. 한 대 맞았다. 이건, 이거는 내가 욕심부린 거. 어쩔 수 없고. 해독약. 잠깐만. 또 뜨고. 이런 식으로. 이거 지금 뭐야, 아종, 아종 영상이니까 내가 이거 지금 녹화 중이니까 이것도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. 편집해가지고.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한번 보고 이렇게 하시면 잡으면 될 거예요. 나도 이거 스렉을 안 써봐가지고 플레이스테이션에서도 전혀 써본 적이 없어갖고 어렵네. 머리는 웬만하면 칼이 튕겨나갈 일이 없어서 아 이거 이거 하는 것도 좀 어렵고.